계속 보지만 말고 따라해야지.
아, 이거 못하겠어.
어? 보지만 말고 따라하라고. 아니, 그러니까 앉아서 따라하면 뭐가 돼?
아니, 여러 이거 어떻게. 야, 너 가슴 찌찌 너 그렇게 하고 할 거냐?
뭐?
가슴 찌찌 그렇게 하고 할 거야? 야, 찌찌, 찌찌.
해봐. 해봐. 엄마 못하지, 이거. 엄마 못하지. 아, 빨리 해봐. 뭐.
야, 그거 바보 같아.
아, 이거 엄마 해보라고. 이거 어렵다니까?
아, 어려운 걸 내가 어떻게 하냐?
아, 아 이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라고.
야, 근데 어려운 걸 나보고, 나보고 하라 그래. 야, 머리 풀어헤치고 밤에 뭐 하는 거야?
아유, 아유, 왔다 갔다.
숙이고?
아니, 이거 고래 서서 쭉 구부린 다음에
아니, 골반 이렇게, 골반
골반 쭉 빼, 빼고 가슴 내밀어야 돼.
내밀었어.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너무 웃겨.
그 다음에 푹! 푹! 배를, 배를 집어넣어. 그냥 골반 집어넣어.
골반을 어떻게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좀 거꾸로.
<laughs> 했잖아.
여기 집어, 이렇게 말아. 여기 골반, 골반 좋아. 아니, 골반 이렇게 말으라고, 이렇게.
아우, 아파. 아우, 무릎 아파. <laughs> 무릎 아파.
콩, 어, 하나,
응. <laughs> 맞아. 이렇게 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아우, 무릎 아파. 아. 야, 이렇게 하면 런지 자세, 완전 런지 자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아, 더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슴 잘 쓰면 춤출 때 편해. 상체를 잘 써야 돼. 상체를 쭉.
야, 근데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됐지? <laughs> 됐잖아. 나 이거 왜 보는데.
쭉, 쭉, 쭉.
쭉, 이렇게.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래. 앞에, 앞에 보고. 됐잖아.
그, 거꾸로 해봐. 아니, 거꾸로 무릎부터. 이렇게.
그래. 무릎부터.
아니, 아니 무릎에 앉아, 앉아, 앉아서 무릎부터 이렇게. 그, 에, 에. <laughs> 무릎 앉아. 쭉.
이건 맞지?
무릎 안 쭉, 쭉, 쭉. 다운해야 돼, 다운. 다운, Down, up.
어. 야, 근데 어려운 걸 가르쳐주지 말라고. 쉬운 거 가르쳐줘.
이, 이거 싸대기 때리는 거?
쉬운 거.
<laughs> 싸대기 때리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니지, 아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 팔이 안 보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우, 여기 아프다고.
넷. One, two, three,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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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동 핸드폰 진동 핸드폰 진동.
야, 이거, 아, 이거 발, 이거 신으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엄마 바닥 닦으면 안 되고. 하나, 둘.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이건 진짜 어렵다. 하나,
발이 동, 어, 아니, 발이 동시에 벌리고 동시에 들어야 돼.
응.
그렇지. 그 다음에 놓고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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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들고.
아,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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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음. 동시에 벌려야 돼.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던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뒤로, 앞뒤로 움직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너 슬리퍼 신고 잘 간다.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니, 이쪽 발만 해봐. 하나, 둘, 셋, 넷. 바깥에 나가는 게 와. 둘, 셋, 둘, 셋, 넷.
아, 이거는 이렇게만 하고 이건 이렇게만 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넷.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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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힘들어, 이거. 여기 너무 힘들어. 나.
셋, 넷. 그렇지. 잘하네.
근데 이거 되게 힘들다. 벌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아, 뒤, 앞발 뒤꿈치를 비비는 거야?
아니, 이렇게 동시에 가래, 동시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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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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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근데 왜 뒤꿈치?